자, 얘들아, 이게 뭐게? 이게 뭐?
전체 중앙.
등, 등비 중항, 등비 중항. 그럼 얘는 에이 파이브의 제곱이 되겠지. 그치? 어, 그럼 에이 오의 제곱이 이가 된다라는 소리가 될 거고. 응?
네.
네.
응? 아, 나 순간 뭐 내중지였어. 뭐지?
사 아니에요.
그쵸? 사지. 에이 오가 사 이렇게 나오겠네. 응? 아, 나 갑자기 왜 이러냐?
이죠.
사, 이, 예?
예?
이죠. 사라? 삼가?
뭐? 아니, 맞잖아 이거 얘들아. 어? 예? 잠깐만. 아, 나 지금 내, 왜 내종, 갑자기 내종지가 아니야?
사라고.
이게 뭐가 됩니까, 여러분들? 가운데 게? 이 이란 아이가 뭐가 되지?
아, 사죠, 사죠, 사죠.
등비중항.
어, 등비중항.
사죠.
그러면 잠깐만, 이게 이거를, 아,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까?
아, 평균 곱하기 항의 개수.
아, 그냥 등비수열이니까 그냥 가운데 게 에이 오라고 두는 게 낫지 않나? 이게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랬으니까. 지금 문제에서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나와 있지. 그치? 그럼 에이 오가 그냥 뭐가 되는 거야, 이거는?
이요?
그냥 이네, 에이 오가. 왜냐면은 이게 두 칸씩 건너뛰어야 등비수열을 이룰 거 아니야. 그치? 그 얘는 그 제곱이 아니고 그냥 에이 오가 이가 된다는 뜻이네. 주어져 있는 거잖아, 이게 그냥.
음.
그치? 에이 오 다섯 번째 항이 이라는 뜻이잖아. 이거 뭐야? 아, 갑자기 내정지가 하고 씨. 자, 에이 오가 이지. 그치? 그럼 끝났네. 이 에이 오 어떻게 구하면 돼?
이죠.
아니, 그러니까 A, A 어떻게 구하면 되냐고. 이 이란 아이가 어떻게 나온 거야? 초항 나와 있고 공비 나와 있지. 그치? 하, 그게 또 숫자가 A 곱하기 공비의 사승이네요. 그치? 그럼 이게 뭐가 나온다는 거야? 이가 나온다는 소리가 되겠지? A 얼마 됩니까? 삼십이가 되겠네요. 이렇게. 끝. 그쵸? 거기 이 오승이라고 나와있지? 그래서 얘들아, 거기 내가 잠결에 풀어갖고 이상하게 푼 것 같아. 그 막 계산 살짝만 줄일까?
네, 살짝만 줄.
그냥 아예 끄자.
이거 풀이를요, 그 풀이 X표 치고요. 그 풀이 X표 쳐, 얘들아. 마음에 안 든다, 지금 보니까. 마음에 안 들어. 답은 맞았는데 그 풀이로 풀지 말고요. 이 풀이로 푸세요, 이 풀이. 거기 보면은 양수라는 말이 나와 있거든? 근데 굳이 양수라는 말이 없어도 어차피 A 값은 하나로만 나와. 여기서 지금 문제를 풀면요. 근데 거기 있는 풀이 과정대로 풀면 있잖아. A 값이 두 가지가 다 나옵니다. 음수, 양수 두 가지 다 가능하거든? 왜냐면 이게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기 때문에. 아니다. 이게 얘들아, 원래 이게 나온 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에이 오의 제곱이 에이 삼 곱하기 에이 칠이란 뜻이잖아. 등비 중항을 이용하는 거니까. 그치? 그럼 얘는 풀 때 조심해야 되겠다. 등비 중항을 그냥 이용하면 안 되고 이게 그냥 이가 될 수도 있고요. 이게 지금 에이 오가 이가 되는 거니까 이걸 거꾸로 하면 안 되겠다. 그치? 거꾸로 우리가 이렇게 바꿔서 얘기할 때는 그때는 여기 숫자가 안 나와 있으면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두 가지 다 고려해줘야 돼. 뭔지 알겠어? 왜냐면 얘를 제곱해서 나온 형태가 등비중항이었는데 얘는 그냥 등비중항에 해당되는 다섯 번째 항이 이라고 나와 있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부호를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. 등비중항을 바로 사용을 하면은. 근데 여기서 거꾸로 우리가 제곱을 이용해서 문제를 다시 풀 때는 그때는 부호도 좀 고민을 해줘야 되겠네. 오케이? 됐어요? 자, 다음 몇 번 문제죠? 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요거는 십일 년 수능 기출문제였네요. 자, 십일 번. 자, 이천십일 년 십일월 대수능. 자, 공차가 육인 등차 수열이 나와 있네요.